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천부경 중경의 마지막 부분 일묘연 만악만내를 복습을 하고 이제 하경, 하경 용변부동본, 어, 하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이 일묘연 만악만내는 아주 천부경에서 함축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어, 한 번 더 복습을 하는 겁니다. 근원엔 이래 이치가 현묘하게 넓혀가니 만인만사가 가고 오며 운치가 일어난다. 예, 그래서 이 운치가 일어난다는 건 이제 아, 풍류가 일어난다. 말하자면 풍류가 계속 음, 시대적으로 생겨나간다는 뜻으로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이 점이 이제 이 천부경을 처음 최초로 발견한 아, 고운 최치원 선생이 하신 말씀과 이렇게 아, 음, 연결시켜서 어, 지난 시간에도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음, 이 아, 이천이십 년도 재작년이죠. 어, 국가무형문화재 석전대제 기획행사로 문창우 최치원 선생 문묘에 봉안한 천년 기념 고유제를 에, 모셨다는 그 사진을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걸 이제 좀 더 자료를 보충을 해서, 이게 이제 명륜당 아닙니까? 성균관의 그 오랜 아, 그 선비들을, 유생들을 교육한 아, 학당이 명륜당입니다. 밝을 명, 일륜윤, 집당. 그래서 성균관에 음, 입교를 하면 어, 그 목표가 세상을 이제 밝게, 그 윤리가 밝은 그런 세계를 이제 추구하는 그런 의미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자님을 주벽으로 모시고 에, 옆에 이제 고운 최치원 선생님을 이제 음, 배향을 해서 이렇게 행사를 했습니다. 음, 요게 이제 그 모습이고, 문창우 최 선생, 음, 그래서 재단을 만들었죠. 음, 그래서 고운 선생은 공자의 인사상을 강조하며 상고의 풍교를 일으켜서 영원히 대동의 교화를 이루어야 한다라고 하였다. 그래서 유교의 이상은 곧 영원한 대동세계를 이룸에 있다 해가지고, 이게 이제 성균관대학 최일범 교수가 그의 논문에서 이렇게 아주 집약을 해서 말씀한 걸 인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어, 그날 의식을 거행한 제관들, 집사들의 정렬된 모습입니다. 음, 그리고, 음, 이제 여기 이제 헌관, 헌관을 맡으신 우리 그, 어, 어, 박이사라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이고, 여기 이제 알자가 모시는 광경입니다. 여기 이제, 음, 향, 향을 피우는, 어, 헌관이, 초헌관이 향을 피우는 모습이죠. 어, 그리고, 음, 축관, 축관이 이제 축문을 낭독하는, 어, 성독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다 끝나고, 어, 폐백과 축문을 망요래에서 태우는 그런 마지막 의식입니다. 요게 이제 그날 참여했던 이수자들, 이수자들의 그, 음, 그 참여한 그 기념사진입니다. 요게 이제, 아, 그날 행사했던, 어, 현수막 내용이죠. 주최 성균관 석전대제 보존회 주관, 그리고 석전대제 이수자회, 후원이 이제 경주 최씨 중앙종친에서 후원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 성균관 명륜당. 어, 여기 이제 헌관을 맡으신 분, 요건 이제 제가 이수자회 대표로서 같이 기념사진을 찍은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풍류, 풍류라는 뜻을 좀 더 이렇게 집약적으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살면서 풍류에 대한 이해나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만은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자는 뜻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풍류, 풍속, 풍악, 풍력, 풍차, 풍물, 뭐 풍상, 풍모, 풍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어, 개념들, 어휘들 중에 이 바람 풍자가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순풍이다, 선풍이다, 정풍이다, 고풍이다, 신풍, 뭐 열풍, 가풍, 국풍, 풍찬노숙, 미풍양속. 요즘은 또 선거 때라 또 이제 뭐, 음, 이 광풍이 분다, 또 뭐 열, 역풍이 분다 이런 그 용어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바람의 그 의미가 상당히 포괄적으로 넓이 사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최치원 선생이 우리 그 민족 그 고유의 그런 습속에는 풍류를 즐기고 또 소중히 생각했던 그런 그 사상적 아, 기본이 있다는 걸 말씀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음, 현재도 향교마다 아, 풍류음악회를 또 개최하고 있습니다. 지방 곳곳에서 음, 풍류 정인이라든지 또 한국의 풍류 멋을 만나다 해서 전주 전통문화 이런 데에서도 행사를 하고, 이 사진이 이제 김홍도 선생이 그린 그림으로서 이제 그 옛날 풍류를 즐기는 선비들의 모습이죠. 아, 요것도 이제 뭐, 어, 그 이후에 또 그 사진들. 그래가지고 풍류라는 게 이제, 음, 이렇게 또 진위향교에서 한 행사 팜플렛이죠. 이건 또 온양향교, 이는 풍류를 즐기는 모습. 특히 이제 우리 한국 문화유산 그 세계 유네스코에 등재된 그런 그 인류문화 유형 유산, 무형 유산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많아요. 종묘제례, 판소리, 단오제, 강강술래, 남사당놀이 이런 그 모든 그, 음, 무형문화재 이런 것이 그 시대별로 축적되어 온 풍류의 안에 좋은 예가 있냐. 그래서 일인묘연 만악만내와 이게 연결고리가 되지 않겠는가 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음, 이런 또 선비와 풍류 이런 또 프로그램도 있고, 또 이런 정자에서 하는 풍류 모임, 이런 모습들이 현대적으로도 선비의 향기를 만난다는 행사를 통해서 우리 고유의 풍류의 모습을 재현하거나 또 그것을 존중히 생각하는 그런 행사들이 많이 전국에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 자료는 이제 구글 이미지 자료에서 많은 자료에서 일부를 취한 겁니다.
이런 게 이제 또 풍류대장, 최근에 모 방송국에서 풍류대장, 어, 대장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전국에서 그 가무를 즐기는 청년들, 이런 기예인들을 이렇게 방송에, 어, 조명을 해서 그 우열을 가리고 또 그 현창하는, 어, 이것도 양주 풍류, 또 풍류도와 한국의 종교사상이라고 유동식 교수라고 또 유명하시죠. 연구하신 분. 이런 그 행사가 아, 전국적으로 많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런 게. 그래서 풍류를 가볍게 볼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음, 풍류에 대한 네, 내용도 어, 좋은 내용이 많이 있어요. 출처, 해인, 풍수 인용을 하면은 어, 풍자와 물을 흐를 유자가 합쳐서 된 풍류. 어, 그래서 그 바람이나 물의 흐름만을 뜻하지 않고 어, 사람의 성품이 고지식하지 않고 물과 바람처럼 융통성이, 이 융통성이 있는 거, 이 융통성이 물과 바람처럼 융통성이 있는 그런, 그리고 또 속, 음, 속되지 않는 고상한 인간관계, 그래서 그 운치와 멋스름이 있다. 아, 이런 것을 이제 아, 풍류라고 인식을 하면은 더 의미가 아, 좋겠죠. 그래서 음, 풍류를 아는 사람은 현대적인 지성인이고 또 지도자, 지도자의 자질을 갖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풍류인이란 자유분방한 한량하게 함부로 붙일 별명은 아닌 것이다. 풍류라는 말, 풍류라는 말이 음, 사용된 것은 신라의 최치원이 쓴 날랑비 서문의 처음인 듯하다. 그래서 최치원 선생의 날랑비 서문의 그 풍류를 되살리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용변부동본, 어, 하경이죠. 이제 상경, 중경은 마쳤고 그걸 이어서 하경의 이제 첫 소절이 용변부동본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쓰일, 쓸용, 변할변, 안입을, 움직일동, 근본본, 아주 다섯 자이지만 또 여기도 어, 의미가 함축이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쓰임이 다양하게 변한다 하더라도 그 근본 이치는 변동하지 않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그, 음, 상경에서 어, 근본 얘기가 나옵니다. 이 근본. 근본 얘기가 지금 하경에도 또 나오는데, 어, 근본이 중요하다는 걸 아, 하경에서도 강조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무리 사용하면 씀씀이가 많고 무수한 변화가 있어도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근본 원리, 아, 진리에 대한 그 원리, 이치 이런 거는 변하지가 않는다는 얘기죠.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자세히 이제 설명을 하면 하경은 인도, 어, 상경은 이제 천도, 중경은 지도. 그래서 하경은 인도로 이제 이렇게 구분을 해서 그 특성을 어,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길이 뭔가 하경에서는 이제 요걸 집중적으로 어, 설명을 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상경의 인일삼은 근원적이면서 차례를 얘기했고, 말하자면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그래서 이 차례를 중시했고, 또 중경에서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요 인이삼은 음양의, 음양의 상대적 관계이면서 본미말 세 가지의 조화, 이것을 의미했고, 하경에서는 이제 용변 부동변 다음에 이제 또 인중 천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음, 본심 본태양이 나오고 악명이 나오고 이제 인중 천질이 나오는데, 아, 여기서 인은 다 인이잖아요. 인. 그래서 하경은 인도 사람의 길로 일단 이렇게 뜻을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인중천지에 이런 사람이 중심을 잡은 주체적 역량을 발휘함으로써 천지가, 천지가, 이 천지가 조화를 이루어 진리의 근본인 하나, 하나로 돌아감을 뜻한다. 그래서 일체감을 나타내고 있다. 일이 이제 여기 다시 나오죠. 일. 이 근본, 진리의 근원이라는 일, 일에 대한 얘기가 어, 다른 경에서는 천지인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하경 마지막에서는 인이 먼저 나와요. 인이 어, 나오고 천지가 뒤에 나온 거는 인을 강조하고 인의 중요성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죠. 요 내용은 이제 차차 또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 용변 부동본, 용변 부동본의 용에 관한 뜻은 무엇인가? 쓸용, 멀경과 가운데 중화의 합이다. 이걸 보통 이제 이렇게 어, 쓸 때는 이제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는데, 이것도 자세히 보면 멀경과 멀경과 가운데 중이 합자, 합자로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어, 멀리 내다보고 알맞게, 여기서 가운데 중은 이제 알맞게 쓴다. 그래서 쓸용이다. 중자를 이렇게 덮어 씌웠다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매사에, 매사, 매매, 음, 매일, 매양매, 일사, 매사에 중용을, 중용을 지켜라. 이 요 중, 요 용자에도 여기 용자가 나오잖아요. 어떤 장소에서, 어떤 장소를 말합니다. 움지범. 장소에서 힘쓰다. 요건 힘쓰다, 손으로. 그리고 그 밑에 쓸 용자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쓸 용자가 나와서 이게 바로 쓸, 쓸 용자입니다. 쓸용. 요것도 떳떳할 용, 쓸, 쓸용. 이 자체가 그래서 중용, 중을 떳떳이 사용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중복이 됐지만 이 매사에 중용을 가지고 아, 쓴다는 의미가 이 속에 있는 겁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막 쓰는 게 아니요. 그래서 그 용어가 들어간, 용자가 들어가는 그 한자도 많아요. 우리 어휘가. 그래서 용권, 용권, 용무, 용병, 용어, 용역, 용의 이런 것이 우리 언어 생활에서 중요한 의미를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뒤에 오면은 공용, 어, 이 공적인 사용, 공용이다. 또 요 공장을 함께 쓰는 것이다. 공동체에서 같이 쓰는 공용이다. 복용한다. 뭐 약을 복용한다. 음. 근데 남용, 아, 이건 넘칠 남자죠. 지나치게 사용하는 경우를 남용한다고 그러죠. 약을 뭐 많이 먹는다든지 건강을 위해서 뭐 이약저약 많이 먹는 것도 몸에 해롭다고 그러죠. 남용을 하지 말라. 또 권력, 힘이 있다고 남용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게 이제 독재, 아, 독선주의자들이 주로 하는 거죠. 그것도 남용하는 거예요. 비용, 식용, 신용, 믿음으로서 사용을 한다. 믿음을 가지고 서로 거래를 한다는 걸 신용한다고 그러죠. 신용. 애용, 사랑하는 느낌을 가지고 사용한다. 만물을 애용을 해야죠. 만물을 함부로 막, 어, 쓰면 그거는 좋지 않다고 그러죠. 애용을 하라. 또 응용, 공부할 때 응용을 한다. 또 작용하는 거, 또 적용시키는 거, 또 중용하는 거, 무겁게 쓰는 거. 이런 용어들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누구나 이, 음, 경험을 하고 또 실천하는 일들인데, 그 씀에 있어서 중요한 의미는 바로 멀리 멀리 내다보고 알맞게 쓰라는 얘기입니다. 알맞게. 예. 그러니까 중용에 이제 지나치거나 모자라지 않게 과부, 과유불급해서 지나치는 것도 안 좋고 모자란 것도 안 좋다고 그래서 공자님이 늘상 하신 말씀이 과유불급. 중용을 지키라는 얘기도 이 쓰는데 사용하는 데 있어서 중용을 지키면 탈이 안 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걸 중용을 못 지키고 제멋대로 사용하고 함부로 쓰고 남용을 하고 하는 게 거기서 이제 문제가 파급이 되는 거 아닙니까? 갈등이 생기고 대립이 생기고 그 전쟁이 생기는 이유도 바로 그거 잘못 써서 그래요. 정책을. 이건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용자가 천벌에 나온다는 건 아주 뭐 가볍게 쓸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요 다음에 이제 음 변, 변할변도, 변할변도 좀 획수가 많은 것 같지만 여기 위에 다스릴 연자입니다. 다스릴 연, 실사, 말씀은 실사. 요 실사도 어, 다스린다는 뜻이 있어요. 실을 꼬아서 여러 갈래를 하나를 꼬아서 이제 새끼줄도 꼬고 동아줄도 만들고 밧줄도 만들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말씀을 잘 새겨서 다스린다는 뜻이에요. 말씀. 그래서 힘쓰다는 칠의 합이라 해서 칠복. 만사가 이것도 다스리기 위하여 힘쓰다, 힘쓰다. 요거는 높다라고 그랬죠. 요거는 높고 요거는 다스리다. 그래서 둥그럴 문이라고도 하는데 음, 힘쓰다, 힘쓰다라는 뜻으로 씁니다. 음. 높게 다스리려면 힘을 써야죠. 힘 안 쓰고 되는 게 없잖아요. 모든 게. 그래서 힘쓰다가, 그래서 이 힘쓰다가 오는 게 정사, 정치도 바르게, 바르게 힘써야 되고, 교육, 가르치는 교육도 효자, 효도, 효심을 기르도록 힘쓰게 한 게 교육의 기본입니다. 이 효를 잃어버리면 인성교육이 안 되니까 이상한 행동들을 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고칠 개자, 자기 몸에, 몸기에 몸을 힘써서 고쳐나가는 게 고칠 개자 아닙니까? 이렇게 힘쓰다는 뜻이 여러 단어에 아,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만 알면, 이거 힘쓰다는 뜻만 알면 한자는 해석이 일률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쉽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바르게 하는 거, 정치는 바르게, 또 효도, 또 몸, 자기의 몸의 악습, 나쁜 그걸 고치는 거, 이런 게 다 여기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변화하는 거, 변혁, 변신하는 거, 변장하는 거. 이제 이제 요즘 그 탤런트 배우들이 이런 역할을 잘하죠. 뭐 영화 스토리에 따라서 변신도 하고 변장도 하고, 또 변수가 있는 거예요. 세상 일이 변수가 있고, 또 이 변태적인 모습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건 이게 좀 나쁜 용어로 쓰이죠. 그리고 돌변하는 경우, 또 급변하는 경우, 요즘 현대 문명이 과학 기술의 발달로 아, 뭐 자고 나면 새로운 게 나오고 새로운 게 자꾸 나오잖아요. 또 사변이 생기고 전쟁 같고 육이오 사변이라고 그러죠. 어, 갑자기 전쟁 같은 그런 큰 일이 벌어지면 사변이라는 이변, 아, 이변이 또 생기고, 또 임기응변, 임기응변, 임기응변 같은 거 상황에 따라서 잘 융통성을 발휘해서 적용하는 것. 이게 변자도 상당히 우리 생활 속과 아, 인연이 많은 그런 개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용변이라고 할 때 가볍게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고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부동본, 움직이지 않는 것이 근본적인 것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걸 이제 우리가 깊이 생각할 수가 있죠. 동자도 마찬가지예요. 움직일 동은 무거울 중, 이 앞에 무거울 중자와 힘력의 합이잖아요. 그래서 무거운 사물이라도 힘을 쓰면 움직이게 돼 있다. 이게, 이게 물질 세계의 이 기본 그 의미를 한자로, 한자로 이렇게 딱 집약을 한자로 해놓은 겁니다. 이것도 보면 동기, 동력, 동맥, 동물, 동사, 동산, 동심, 동온, 동의, 동작, 동정, 동태, 동향, 이런 게 우리 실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무거운 일 이런 것도 아무리 무겁더라도 힘을 쓰면 풀어가거나 해결해 가거나 능력을 발휘해 갈 수 있다는 그런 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음, 뉴턴이 그 유명한 프린시피아라는 저서에서 발전한 게 물체운동에 관한 삼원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오죽하면 어, 운동의 삼법칙, 이걸 이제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도 배웠지만 사회생활하면서 또 잊어먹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상기하기 위해서 한번 운동의 법칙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하는 뜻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